성투하세요. 영학입니다. 드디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수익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셔서입니다. 큰 감사를 드립니다. 저는 아직 작은 경제 유튜버이지만 이 수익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 수익의 절반 정도를 기부하면 어떨까 생각했습니다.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시청해주시면서 사회적 약자와 사회에 도움이 되면 더 의미 있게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수익의 절반은 사회적 약자나 보육원에서 자립해야 하는 청소년들에게, 절반은 영상을 만드는 유료 프로그램이나 장비에 사용, 사용하려고 합니다. 물론 아직 한 달에 만 원 정도의 미약한 수익이지만 지금 채널의 방향성을 잘 정해 놓는다면 시간이 갈수록 사회에 좋고 큰 영향을 미치리라 생각이 됩니다. 일정 금액이 쌓여 기부를 하게 되면 영상이나 게시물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우리의 수익뿐 아니라 좋은 세상이 되는데 같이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성공투자하세요. 감사합니다.